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에는 이제 4, 5, B 이제 뱀띠, 말띠, 양띠 중에서 네, 숨만 쉬어도 대박나는 띠가 또 있을까요?
네. 양띠. 네네.
여기에서도.
이제 그 중에서 뽑으라고 하면은 그래도 뱀띠가 굉장히 운이 좋다고 보는 거죠. 삼재지만은 원숭이하고는 육합이 들었습니다. 육합이 들었으면 합의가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천신에서 도와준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무당을 이야기하면 천신에서 합의 들어서 도와주는 건데, 또 인간법으로 봤을 때 사오미 우리 뱀띠는 약간 이렇게 여러 가지 금전운이라든지 다 괜찮기 때문에 지금 7월달 운세인데요. 띠별로 얘기하는 건데 나이가 다 틀리잖아요. 사주도 다 틀리기 때문에 섬세하게 들어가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맹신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제가 전반적으로 참고하시라는 겁니다. 네, 이제 뱀띠부터 봐드리겠습니다. 뱀띠는 이달에는 여러 가지 이제 금전이나 이 운들이 또 굉장히 좋은데 인연 운도 굉장히 좋게 보입니다. 그리고 귀인이 상봉을 해서 도와주는 운이기 때문에 귀인이 도와주면은 내가 누군가 내가 없는 돈도 빌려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금전에 어떤 융통이 될 수 있는 운이라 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뱀띠들은 굉장히 금전으로 굉장히 좋은 달이기 때문에 누군가 내가 뭔가를 매매를 한다든가 뭘 사고 싶다 할 때는 누군가 돈을 빌려줄 수도 있어요. 융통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금전으로 굉장히 좋은 운이라서 저는 되게 굉장히 좋게 보고요. 건강운은 삼재기 때문에 조금 안 좋아요. 그래도 참고를 하시고 하면 금전이 좋기 때문에 잘 넘어간다고 보는 겁니다. 사고수는 크게 없어요. 건강을 조금만 조심하면 괜찮습니다. 다음에 말띠 운을 보겠습니다. 말띠 운은 굉장히 금전으로 안 좋습니다. 손재수가 너무 크게 들어오고요. 투자하는 분들은 투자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사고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쓰고 싶은 달이야. 자꾸 자꾸 뭐를 쓰고 싶고 사고를 치고 싶고 자꾸 자꾸 누군가 주변에서 이걸 해라 저걸 해라 자꾸 자꾸 강요를 많이 합니다. 바람이 듭니다. 귀에 자꾸 자꾸 누군가 말 한마디에 내가 흩어져 가고 돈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돈 관리를 잘하거라. 그다음에 인연운은 굉장히 좋게 보이는데 단지 금전에서 문제가 오기 때문에 조심을 해라 하는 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양띠 운을 보겠습니다. 양띠 운을 봤을 때는 금전의 손실이 조금 있어요. 돈이 계속 나갑니다. 버는 건 있어요. 버는 건 있는데 자꾸 나갑니다. 나가고 애정 운에서도 조금 시끄러워요. 싸우는 일이 자꾸 있어요. 기존에 이제 만났던 인연이 깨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애정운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양띠들은 애정운을 조심을 하라. 금전은 내가 열심히 버는데 나간 일은 조금 있어요. 그래도 돈 조금 버니까 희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